자, 하나 넘어가 보세요. 6페이지. 울릉도행 비행기가 7시간, 울릉도행 7시간 걸리는데 비행기를 타면 1시간만 간대요. 1시간. 아, 이 시대가 지금 곧 열립니다. 지금 엊그제 발표한 거 보면요. 요게 10, 아니, 틀리구나. 11월 10, 뭐야? 아, 맞네. 자, 울릉도행 7시간 걸리는데, 울릉도 가보셨죠? 좀 배가, 그렇죠? 파도 치면 배가 안 뜨기도 하고, 잘못 걸리면은 난립니다. 배가 뭐 울렁울렁 해가지고 여러분들 막 후회 납니다. 근데 비행기 타면은 1시간 만에 바로 싹 가고 하니까, 공항이 생기면 울릉도가 부동산에 오른다 떨린다. 모르겠죠? 그 별장 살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걸 벌써 5년 뒤에 2025년 목표로 지금 착공이 들어간대요. 이렇게 이제 비행장을 50인승 비행기를 지금 이렇게 만드는가 봐. 왔다 갔다 해주고 전국에서 막 50%. 그럼 울릉도가 땅값이 그러면 개지겠죠? 그러면은 울릉도 검색을 해야 되는데 울릉도 검색 어떻게 하면 됩니까? 빨리 불러봐요. 울릉도.
경북, 경북 포항, 울릉도,
또 자, 보자. 아까 뭐라 했나? 경북 포항.
예.
자, 경상북도. 자, 울릉군을 바로 가야 돼요. 울릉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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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색해보니까 지금 없네. 어제 있었는데. 밤새 안녕인가.
선택 있는데.
16일 입찰이네요.
16일, 팔렸네.
낙찰됐네.
그죠? 이거 좋다고 제가 선전한 겁니다. 자, 그동안 낙찰된 것이 울릉도에 753개 팔렸. 그럼 요것도 70%, 이것도 공장도 팔렸네. 공장도 팔리고, 많이 팔린다, 그죠? 좋은 게 많습니다. 자, 울릉도 요거를 사라고 했더니 막 팔려버렸다. 농지가 121평이고 지분인데, 그죠? 지분인데, 또 한 명이 울릉도 사람 들어갔구나. 한 명이 좋은 게 들어온 거죠. 9,100만원. 이 사람이 하겠다. 자, 잘하면 미납 되겠다, 미납. 기분학상으로 기분 안 좋죠? 한 5명 들어올 줄 알고 9,100 썼는데, 여보야 몇 명 들어왔노? 내 혼자. 얼마 써요, 너? 3천만 더 써요. 에이구, 또동아, 이 또동아, 어? 그러니까 당신은 돈 못 벌린다, 아이가, 당신은. 당신하고 부동산 안 맞아. 손 떼어, 부동산. 이랍니다. <laughs> 근데 이게 좀 들어가 주지, 여러분들이. 들어가고 떨어지고 해야 이 사람 기분이 좋을 낀데, 안 들어가주니까 혼자서 지금 3천 더 쓰고, 아마 미납이 되면은 다시 나올 겁니다. 근데 물건이 좋아요. 내가 보니까. 계획관리 지역에 개안쪽, 용도지역. 자, 오른쪽에 지분이 있다, 그죠? 지분이 두 필지인데 비전 2800밖에 없네. 그죠? 얼마 없네. 비전. 자, 그러면은 이런 거를 딱 보면요, 느끼는 건 뭡니까, 여러분들? 자, 이제 이런 집이 왜 있는가 봐. 있는데 땅이 잘생겼어요. 그죠? 잘생겼고, 제주도에 이제 공항이 들어서면은 여기에 보면요, 이 땅입니다. 이 땅에, 자, 이 바닷가 옆이죠. 여기 이제 몽돌 해수장도 있고, 그죠? 가깝죠? 그럼 여기 이제 땅이 괜찮은 겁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지분이다, 이 말입니다. 지분인데, 지금 이제 줄이 보면은 공항이 어디서나 그러면요, 왼쪽 밑에 있습니다. 좌측 밑에 보면은 우리 가수 이장희 있죠? 이장희 씨도 여 산다 거든. 요 있죠? 울릉도. 요 노죠? 공항. 2025년 생깁니다. 공항이 들어오면은 이제 울릉도가 더 활기있을 거라고. 관광객이 막, 그러니까 뭐 전국이 아니고 세계에서도 올 수가 있어요. 세계에서도. 뭐 일본에서도 올 수 있고 여러 가지 막 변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국에서 많이 들어올 거고, 여러분이 이제 관심 있게 울릉도를 검색하는 걸 배웠습니다. 용도 지역도 좋죠, 그죠? 네. 좋습니다. 막 집을 막 대대로 지을 수 있고, 막 땅이 좋아요. 그럼 땅이 지금 지분의 121평에 괜찮은 거죠? 그럼 새로 놓으면은 여러분 미납식이면은 도전하시라고. 도전을 해가지고 하나 사놔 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울릉도는 검색을 어쩐다고요? 경북 울릉군. 그걸 기억하세요. 경북 울릉군. 그죠? 울릉군 검색한다. 자, 한산도는 어쩝니까? 한산도 검색. 경남 통영시 한산면. 사랑도는 통영시 사랑면. 욕지도는 통영시 욕지면. 자, 그거 데이터 다음에 드릴게요. 자, 넘어갑니다. 14번. 자, 14번은 이또 뭐고? 아, 우리 전라도 수강생인데 온라인 반에 문자 왔어요. 오늘 며칠입니까?
8일
11시 넘었나?
예, 그러면
아, 좀 더 해야 되겠다. 11시 10분까지 쓸게거든. 지금 답을 주면 안 되잖아요. 그죠? 누가 또 카니하고 또 쓸라. 저 광주 법원에서. 안 쓰겠죠? 한번 해봅시다. 2020에 7064. 지금 광주 광역시 갈 사람 아무도 없죠? 지금 10분만 가야 되는데. 2020에 몇 배고? 7, 7, 어?
70640.
70640. 자, 보면.
치아대피네. 그죠? 자, 아까 이거 봅시다. 요거도 아까 울릉도 있죠, 울릉도. 예를 이런 사람이죠. 이게 물건이 좋아요. 내가 보니까 좋다 크면은 쭉 보니까 혼자서 1등 하죠. 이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경매를 배웠으니까 밑에 채권자를 보세요. 채권자 누구죠? 국민행복기금에 2800돌 MR입니다. 지금. 그러면은 여기 홍인식이를 찾아가지고 이리 낙찰받지 말고 내가 한 6천 정도 주고 살 테니까 내한테 능가 주소. 빚은 내가 갚아줄게. 행복기금에 2800, 경매비용 300, 연체료 200, 그래서 한 3,500원 주고 선생님한테도 내가 막 6천 계산해서 한 2,500원 줄 테니까 인감 주면 뛰더라. 그 이전 받고 법무사무실에서 따다닥 동시 패션 하면은 그게 더 낫지 않느냐. 자, 요럴 때 조심해야 되는 거는요. 법원 바로가기에서 부채가 또 더 있는가 봅니다. 그래서 법원의 본적에 가서 저 밑에 보니까 공유자가 많다, 그죠? 많고 배당 요구권자는 뭐 하나뿐이 없는 것 같네. 그러면 별 문제 없어요. 문제 없고 아마 그렇게 해서 사는 거 좋습니다. 아시겠어요?
네.
자, 그리고 아까 방금 본 거 그거 광주가 봅니다. 자, 최근 열람 물건. 자, 봅니다. 아니네. 자, 번호 한번 더 불러봅니다.
2021
2020에 7040. 자, 이번에 치아돼 버렸어요. 치아가 돼 버렸는데 다가구 원룸인데 이렇게 해서 치아가 돼 버렸는데 이게 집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느낌이 괜찮죠? 행복한 빌라니까 행복하죠. 자, 여기 보니까 임차인이 좋아요. 잔잔한 임차인들이 배당 요구도 안 하면서 월세가 222만원, 보증금 1100이고 200. 자, 그러면 이거는 빚도 얼마 안 돼요. 얼마 안 돼요. 얼마 안 되죠? 느낌상 빚이 얼마 안 되죠? 그죠? 크게 뭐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뭐 이제 이것도 없고 별로 없고. 그러면은 우리 수강생처럼 원장님 잘 계시나요? 광주입니다. 정말 마음에 든 물건을 드디어 찾았습니다. 다가구에 위반 사항도 없고 잔잔한 보증금에 월세가 많습니다. 대항력이 없어서 배당 요구도 안 한 것은 계속 입주하겠다는 것 같는데 위치도 괜찮아서 보통 임금 물건에 94, 97 낙찰 되는데 103%에 입주될까 싶은데 원장님의 고견은 내일 아침에 입주. 어제 <laughs> 문자 온 거예요.
근데 뭐 취하돼 버렸어요. 취하돼 버렸는데, 자, 이 사례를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78명씩 이렇게 막 보고 있죠. 자, 한번 봅니다. 이게 뭐냐 그러면은 요거 여기 보면은 이렇게 보다가요, 조회 동향 누리니까 82명이라 엄청나죠? 잘 봅니다. 잘 보이죠? 자, 82명에서 막 낙찰 받기는 내 마음속에 했어요. 낙찰 받기 틀렸다. 82명에서 그 전부 다 막 엄청 올라올 건데, 만약 올 진행됐으면은 막 한 열대 명 들어갔을 거야, 내가 볼 때. 들어가서 보고. 그 다음에 이런 거를 볼 때는요, 인근 매각 물건. 자, 잘 보세요. 이게 뭡니까, 이거? 그죠? 동일 번지는 아니죠. 이건 아파트도 뭐 맞는데, 인근 매각 물건을 꼭 눌려가지고, 이렇게 봅니다. 팔린 거. 팔린 거를 보니까 신가동에 이렇게 해서 91, 95가 막 나와요. 2012년도 95%고, 작년도도 91%고, 90% 막 넘죠? 그럼 동네가 좋다면. 그러면은, 요리 봐갖고 부채가 지금 별로 없죠, 지금. 농협에 한 1억 있고, 이성우의 가압류 갖고 경매에 있는 거고, 그죠? 별로 없어요. 세입자도 전세가 뭐 미미하고. 그럼 그럴 때는 취하됐다 그런 것은 누가 민물 작업을 해서 내가 5억 5천 쓰느니 고마 감정가 줄 테니까 내가 는가 알아 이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전 받고 매도증서 받고 매도 인감증서 받고, 알겠죠? 부채 지가 갚아주고 이렇게 한 거야. 그럼 이게 더 좋다면 이게 좋다. 그래서 아깝게 됐다, 그죠? 취하가 됐어요.
요즘도 같으면 그 주위 부동산에서 내놓던데.
근데 이제 상속자 워낙 많으니까, 아까 보니까 상속자가 많았죠. 그러니까 이제 서로 이해관계가 이제 서로가 안 맞으니까 막 경매 들어가 비고, 그죠? 막 놔둔 것 같아요. 행정들이 많으면은 막 님이랑 내면 합니다. 님이랑 내면 아이고 마 모르겠다. 그거 마 형님이 알아서 하겠죠. 형님은 동생이 알아서 하겠죠. 그거. 그러면 또 동생 하려고 하면 또 배우자가 당신이 말라고 그 손대노. 아집에 막 다 있는데 뭐 돈 많다고 또 끄적끄적 날뛰노. 또 따지지. 그러니까 아이고 모르겠다. <laughs> 나도 배당이나 받자. 그죠? 그렇게 했는데 이제 누가 작업한 것 같아. 설득시켜가지고. 자, 그 다음 봅니다. 공매의 압류재산인데, 그죠? 압류재산인데 2분의 1, 그래서 앞으로 질문 들어오는 거는 전부 다 제가 오픈하려고 그래요. 질문하세요. 오픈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질문을 좀 정확하게 하라고 하시는데, 뭐, 한 사람이 3개, 5개, 6개씩 하면 피곤해서 못해요. 그럼 앞으로 질문을 안 받겠다 제가 답을 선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질문이 많아가지고 일을 못하겠어. 이 교재를 20페이지 만들어야 되는데 3일, 4일씩 막 꼬박 날을 세고 해야 되는데 그거 다 자꾸 질문 와서 막 옆에서 자꾸 그대로 하면은 내가 진도가 안 나와요. 그래서 지금 질문 때문에 자꾸 아직 고민 중.
1안은 수강 중에만 질문을 받겠다. 수료하면은 무조건 끝. 그래 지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워낙 많이 들어오니까. 자, 이거 봅니다. 공매인데 2분의 1 지분인데 재개발 상가인데 2억 2천을 4억 4천에 낙찰해서 미납됐다. 그럼 이 사람은 4억 4천 쓰면 10%는 깨네 4,400을 띈 겁니다. 누가? 현금 청산을 안 했고요. 여기는 친척이 재개발 구역 내 조합실 사무실에 친척이 재개발 구역 안에 조합 사무실에 파견 근무하는 곳이고요. 금액을 얼마 쓸지 파악을 못하겠다. 이것도 부탁드린대. 그럼 이것도 물어보고 이것도 물어보고 이것만 보면 또 있습니다. 또 농지도 나오는데 또 물어보고 <laughs> 광주에. 자, 일단 봅니다. 재미난 물건입니다. 이게 보니까 이게 여러분도 마찬가지 4억 4천에 낙찰했다. 절반이 나오는데 2억 2천에 나오는데 4억 4천 쓰면 됩니까? 안 됩니까? 참 웃긴 이야기다, 그죠? 왜 그러냐? 광주에는 경매학원이 없어서 그래요. 제가 광주 광역시에 경매학원 하나 차려놔야 되겠다. 지점을 내든지. 자, 여러분 마찬가지. 이게 보면 잘 모르거든요. 이게, 이게 보니까 지금, 여기에 뭐 이 건물이 물어보니까 시세가 뭐 한 5, 6억 간대요. 그러니까 예로, 그래서 아마 이 사람이 많이 들어오겠다 싶어서 4억 4천 쓴 것 같아요. 누가? 자, 봅니다. 동구 학동에 뭐 있다, 그죠? 동구 학동에. 그럼 이거 막 일어났죠? 제가 일어났는데, 감정서를 보니까 이렇게 곱하기 2분에서 뭡니까, 이거는? 지분이죠? 이거 나왔죠, 벌써? 지분이 나왔고, 토지용계획 확인서를 보니까 저 밑에 정비구역, 주택 재개발 사업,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정비구역. 정비구역 쓰면 좋은 거죠?
네.
좋은데, 조심해야 될 것은 해제구역도 많이 있습니다. 정비구역 살아있지만은 실제로 해제된 게 많이 있어요. 그거 조심해야 되고, 일단 진행이 잘 되면은 문제 없겠죠. 좀 돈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공매재산 암상 면책하니까 대지도 지분이고 건물도 지분이다. 그럼 뭐 지분 맞죠? 그죠? 우리 요걸 항시 바로 겠죠, 이거. 공매에서는 요거를 보고 요거를 보라 했어요. 그럼 배당 요구 종기 이내에 배당 요구를 했는지도 보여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공매 세입자는요, 공매 공고일로 이전에 들어와야 되는데, 진입을 해야 되는데, 이 날짜를 이 날짜하고 갖는가 봐요. 등기부에 놓은 날짜하고 갖는가 봐야 됩니다. 같죠, 다행히. 대부분은 잘 안 맞아요. 안 맞는데 이거는 이상하게 맞더라고요. 그래서 세입자는 공매가 되면요, 임의경매 아니고 공매 공고에 떠요. 등기부에 뜨는데, 요거 이전에 진입을 해야 됩니까? 이후에 진입해야 됩니까? 소액보증 받아놓고.
당연히 이전해야 되겠죠. 그럼 따진 날짜는 이 날짜입니다. 등기부에 있는 2020년 7월 8일. 요 이전에 전입을 해야 돼요. 그래야 소액보증금을 주든지 말든지 합니다. 알겠죠? 자, 임의경매 뒤에 전입하면 소액보증금은 안 주죠? 공매 공고하고 나서 전입 들어오면 안 주겠죠? 그래야 이긴다. 자, 그 다음에 결과를 보니까 내가 찾아보니까 누가 4억 1,500 들어왔어요. 9월 달에. 그럼 이 사람은 돈을 띄인 겁니다. 알겠어요? 띄가지고 얼마 띄었을까 그러면? 4152가 2240만원. 여기 10%죠. 2200만원. 지금 바뀌어가지고 떨어진 금액이 10%니까 2200만원 띄겠다, 이 사람은. 자, 그래서 한번 봅니다. 2020에 02326004. 구독청 가셔가지고요. 공매검색, 그죠? 딱 번호입니다. 2020에 또 02326-003 봅니다. 자, 이래 눌려주니까 이 나왔어요. 그럼 이게 12월 28일부터 좀 시간 많다, 그죠? 많아가지고, 대항력 임차인 막 써놨어요. 써놨는데, 자, 봅니다. 순천시청에서 대지 건물이 있고 상가인데 1차인데 압류가 됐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아마 뭐 이건가 모르겠다. 이건지 저긴지. 부동산 이 건물 같네. 그죠? 이 건물 갔는데 이게 경매가 나왔는데, 자, 우리 압류 재산을 뭘 본다 했어요? 요거 봐야 돼, 요거. 그죠? 요거 봅니다. 자, 요거를 재산 명세를 넣어주니까 여기 보니까 재산 명세에 자, 주택인데 지분이 나왔어요. 그죠? 아, 조심해야 되겠죠? 자, 요거는 대출이 안 되죠? 첫째로 대출이 안 됩니다. 대출이 안 되고 두 개 다 지분이 나왔어요. 자, 나왔고 여기 보니까 임차인이 있어요. 임차인이 신씨가 있는데 2천만 원을 줬는데 전입신고를 2019년 5월 17일 했다. 그런 것은요, 아까 우리 봤다, 그죠? 등기부 등본에, 자, 다시 외웁니다. 2019년 5월 17일 날 전입을 했다. 그런 것은요, 지금 날짜가 작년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거를 봐야 돼. 등기부 등본에, 건물 등기부 등본에 공매 공고 각구에, 자, 이 날짜 이전해야 됩니다. 그럼 맞죠? 아까 2019년이게. 그러면 소액보증금을 이제 줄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자, 그래서 재산 명세를 아까 눌러서 봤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2019년도에 2천만 원을 있는 사람인데 배당 요구했다 안 했다? 안 하네.
안 하면 문제 뭐라고. 자, 은행 설정이 딱 돼가 있는데 배당 배분 요구를 안 한다 그러면은 나 소액보증 안 받겠다 이 말이죠. 돈만 사면 됐네. 그죠? 참. 자, 그 다음에 은행 설정 뒤에 줄줄줄줄줄줄 있더라. 우리는 항시 뭐만 따지면 됩니까? 이것은 아, 지분이네, 이거 따지면 되겠고, 세입자는 문제 있다, 문제 없다. 세입자는 은행 설정보다 늦죠? 늦는 세입자는 신경 쓸 거 없죠? 그러면 지분이다 그만 느끼면 됩니다. 세입자가 뭐 못 받는 건 놔두고 2천만 원은 놔두고, 그 다음에 뭐 밑에 있는 요거는 여러분 신경 쓸 게 없어요. 선순위 전입자가 없으면은, 선순위 전세권하고 선순위 전입자 두 개가 없으면은 신경 쓸 거 없어요. 세무관계도 여러분 신경 쓸 거 없어요. 토지도 마찬가지. 봉 1, 2층이고 뭐 사는데 일부 지부이고, 근데 지부 자꾸 얘기 나왔는데 이제 철거 단계 있는 거 보니까 이제 지금 현금 청산이 될지 분양이 될지 바쁘게 움직이네. 그죠? 우리 저 주공 신을 주공처럼 철거 단계 때문에 지금 조합에 설립되고 뭐 그런 건 단계. 자, 그러면 돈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동안 쭉 보니까요, 이게 이제 토지용 계획 확인서에 여러분 눌리가지고 여기 보니까 눌리가지고 보니까 이런 게 나오죠. 이런 거. 이런 게 나오면은 좋은 게입니다. 좋은 건데 재개발 사업 요거는 속도가 더뎌요. 우리 그 동작구 흑석동에 재개발 하는 것은 제가 서울 14년 살았는데 예전에 살 때부터 나왔어. 그게 지금 다 겨우 20년 지난 게네 지금 뭐 되니 안 되니 지금 뭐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태원도 마찬가지고 재개발이, 자, 우리 경남 마산 봅시다. 창원에. 마산, 창원, 진해도 재개발 구역이 한 50군 됩니다. 굉장히 많아도 잘 안 돼요. 뭐가. 안 되고 더디고 이게 뭐 돈이 되면은 현대가 쫓아갖고 시공사에서 자, 우리 재개발 합시다 이렇게 하고 막 서두는데 돈이 안 되니까 전부 다 님이랑 님이랑 하고 그러다 보면 막 반 이상은 해제돼 비고 막 이래요. 지금 요거는 활성화되어 잘 되는가 봐요. 내가 보니까 반대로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요런 거를, 요거는 물어보는 거는 저도 잘 몰라요. 이거는 재개발 조합에 가서 물어봐야 돼요. 거기 가서 무거운 거 들고 가서 인사 정중히 하고 잘 물어보면 잘 답을 잘 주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뭐 현금 청산이 얼마 되는가? 그것도 저도 잘 몰라요. 근데 그동안 쭉 보니까 감정 가격에서 한 10% 정도 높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현금 청산이. 그럼 많이 안 높아요. 그러면은 1차 3호 큰 돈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그게. 그 조합에서 대강, 조합도 잘 모르죠. 그냥 그 감정을 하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감정을 짜게 하도록 합니다. 짜게 돼야, 짜게 해야 권리금 나중에 조합에서 치주는 금액을 짜게 해야 좋을 것 아닙니까? 조합에서도. 그래서 보통은 1차에서 사면은 별 돈 안 돼요. 절반에 사면 더 해야 돼요. 지분이라도. 그죠? 그래야 되지. 1차에서 더그덩 들어간 그거는 안 맞네. 나중에 현금청산 받아봤자 뭐 1차에서 10% 정도 뭐 들랑 많이 봤자 10% 정도 올라가는데 그거 가지고 여러분들이 투자하기는 안 맞아요. 또 지분이니까 대출도 안 되고 여러 가지 안 맞죠 지금? 안 맞아요. 그게 내가 좋은 건 아니에요. 그게 좋은 건 몰라. 원장님 반 떨어졌는데 살까요 말까요? 그러면 사라 그지. 나중에 2억 2,400이 현금 청산 금액이네. 그죠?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현금 청산은 그렇게 해서 우리 감정 가격을 크게 못 벗어나요. 나중에 보면. 자, 그렇게 해서 하면 되겠고요. 그래서 크게 막 매력적이지는 않다 보면 되고, 그러고 재개발 구역 조합에 근무하시는 직원이 있으면 그거 다 물어보면 돼요. 그 직원이 더 잘 알아요. 여기 딴 데는 몰라도 지 관할 구역은 확실합니다. 내보다 더 잘할 거라고. 근데 그동안 쭉 보니까 재개발 구역에서 현금 청산은 물론 아파트 받아갖고 큰 돈이 되면 좋겠는데 그냥 현금 청산했다 그러면은 막 감정가격, 우리 일반 감정가 있죠. 여기서 별로 안 벗어나요. 여기서. 자, 그 사례 한번 봅니다. 자, 그 다음에 그거 좀 더 보기로 하고요. 또 물어보네. 하여튼 막 바쁘다, 그죠? 농지가 나왔는데 일종 일반 도시지역 정통상업 보존지역이고 고물상이 제가 사는 아파트에서 바로 내다 보이는 곳인데 1차 유찰인데 현실세는 600 정도 하는데 300 정도의 감정이 연구 중입니다. 하여튼 많이 물어본다. <laughs> 2020에 6434 한번 봅니다. 광주에 한번 떨어져서 70% 115평 농지인데, 그죠? 농지인데 쭉 옵니다. 이거 뭐고 이거?
모르는
무상이 되나?
이거 치우려고 하면요, 산업 폐기물 돈 많이 듭니다. 이 감안해야 돼요. 여러 여기 이런 타일 있죠, 여기 천장에. 이것도 조금 들어가는데 뭐 500만원, 1000만원 예상합니다. 아마 우리 사무실에 들어가면 이거 막 돈 천만 돌아갈 겁니다. 산업 폐기물. 이 다 채야 되겠죠, 지가. 그죠? 방법 없죠. 특히 공장에 보면은 산업 폐기물이 산더미 처한 있습니다. 그런 거 나서 받으면 아주 골치 아파요. 조심해야 됩니다. 생기기는 막 그런 데가 생겼네요. 생겨갖고 있네. 두 필지가 그죠? 답답 큰 기고 작은 게 있고 뭐 이렇네요. 두 필지가 있는데 고물상인데 임차인은 없고 비전 좀 되네. 비전 좀 있다, 그죠? 14억. 그죠? 14억 좀 되니까 이런 건 경매 아니고는 처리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매도 나오고, 공매도 지금 나오고 있네. 공매, 그죠? 공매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고. 이 경공매 경합이라 그러죠. 경합. 경매도 되고 공매도 되고. 그럼 그때 두 개 짜져가지고 요거 들어갈지 경매 들어갈지 뭐가 유리할지 그건 따져봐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는데 요거는 이제 일종 일반 해놨죠. 일종 일반 도시 전통상업 보존지구 해놨는데 여기 이제 좀 문제가요.
뭐, 얼마나 더
이게 뭐라 해놨죠? 전통상업 보존구역인데 600에 300 정도 감평이 돼서 300 정도 감평될 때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자, 하나 물어봅시다. 우리 그 가포에, 우리 경남 신마산에 가포에 지금 아파트 짓고 있어요. 그러고 여기 창원중앙 역세권에도 지금 상업용지가 분양이 되고 몇 년 전에 했어요. 했는데 그때 지주들이 프랭카드 들고 많이 떠듭니다. 가격이 낮다고. 왜 떴나 그러면은 이제 이 상가나 뭐 아파트 대한 지을 때는 보통 고시가 되고요. 고시. 국토교통부나 이 시청에서 고시가 되고 7, 8년, 10년 뒤입니다. 근데 10년 뒤에 이리 보상해주고 책정할 때는 그러면 예로 옛날 개발제한구역에서 30만 하던 것이 지금 10년 뒤에 250만 원인데 250만 원 기준이나 그게 아니다 말입니다. 고시할 때 10년 전에 고시할 때를 기준해서 감정합니다. 그럼 요것도 이제 감정이죠. 그래서 그런 겁니다. 600이 300이다 하는 것은 그래도 잘 치는 겁니다. 10년 전에 개발제한구역이고 아주 안 좋을 때, 그때에 고시가 답니다. 그럼 고시한 기준으로 해서 조금 감안해서 감정이 나오는 것이지. 그래서 잘못 사면요, 이거를 뭐 이게 뭐 일종 일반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일종 일반 그냥 요거 볼 때 옛날에는 고시할 때는 개발제한구역이에요. 쉽게 말하면 개발제한구역인데 이제 고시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아파트를 바꿔야 되니까 1종 2반 2종으로 막 바꾸는 겁니다. 바꾸는 건데 그러면 감정 가격은 현 시세하고 같이 지주도 주느냐 그것도 아니고 감정도 고시 10년 전 8년 전에 고시일 기준으로 거기에서 미미한 증가 속도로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북면이고 어디고 거기에 이제 옛날에 고시가 돼가지고 막 대단지 짓는 거 있죠. 그거 보상금은 야 지금 평당 1000만 있기에는 막 1000만 주겠지. 애놈 똥이다. 씨. 무슨 1000만 주. 옛날에 100만원 200만 때 그때 가격 기준입니다. 그래서 미미하게 올라가는 거지. 그냥 막 1차로 해갖고 시에를 막 뭐 130% 받았다가 나중에 호이 납니다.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이것도 모르겠어요. 이것도. 그래서 이제 고시일 기준으로 해서 감정이 되기 때문에 저가 감정이 되는 겁니다. 지금. 자.